주황색 팀 뭐죠? 주황색 팀 잘 모르겠네요. 봐봐요. 이거 비꼬는 거 1인자거든요. 최영준 감독님이.
아, BDR킴이 어깨 넣기랑 포스트 수비는 뭐,
네. 당해 보셨잖아요.
뭐 당한 게 아니라 파울이었어요, <laughs> 여러분. 픽업 게임에서 심판 없다고 그렇게 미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네. 안 불리잖아요. 네.
좋아요.
자, 한승환 짧았고요.
와,
아, 파란날개 강해 보이지 않나요?
황인규 잘 봤어요. 와, 장태현.
와, 장태현 특기가 이겁니다.
예.
4m, 5m spot에서 미들슛은 정평이 나 있습니다.
예.
안중원.
아, 진짜 저 엊그제까지 공부하다가 이렇게 농구장에서 삑삑거리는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해설하니까 너무 너무 즐겁고 행복해요.
네. 네. 흥분되죠? 네. 오르가즘이 막 올라오지 않나요?
예, 예, 진짜요.
네.
저 지금 떨고 있는 거 느껴지세요?
네. 자, 최영원 잘 줬고요. 장태현.
와, 이제 하나 놓쳤는데 김상훈.
와.
예.
잘하네요. 또 났어요.
황인규 쏴야죠.
아니, 잘 줬어요.
엑스트라 찬스.
야, 최영원 마음에 짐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예, 아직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잘 못 넣었거든요, 사실. 네, 바로 나오잖아요.
예.
네, 황인규 목 따로 나옵니다. 아이, 저기 누구야, 최영원.
아, 근데 황인규가 첫 3점 슛을 넣었잖아요.
네.
하나 던졌어.
그럼 쌌어야 돼요.
그러면 저는 던져도 됐다고 봤거든요.
저 같으면 주는 척하고 다시 갖고 왔었어요.
그냥 쏴도 될 것 같았는데 확실히 최영원 선수에 대한 리스펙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엑스트라 찬스를 계속 보는 거 보면. 이걸 또 넣는다고요?
장태현, 와, 달라요.
와. 장태원 선수는 이제 진짜
다른 선수가 됐죠.
예.
Another level이 됐어요.
예.
S의 향기가 납니다.
원래 득점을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 예, 예.
비선출에서. 이제는 10점씩 해줍니다. 따박따박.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세트 상황에서 미들 레인지, 그 다음에 속공때는 세컨 브레이크로 인한 그 트레일러.
따박따박이에요. 예. 예. 그리고 putback.
예, 당신이 좋아하는 그 정우섭이라는 그 트레일러 농구, 그거를 하는 선수입니다.
그거만 예. 아, 정우섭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예, 전설의 인물이죠.
농구판으로. 좋아요. 예, 자, 한승환. 아, 무거워 보여. 왜냐면 지금 허리가 힙 힌지라고 하죠.
네.
이게 숙여져야 돌파가 되는데 지금 약간 상체가 서 있는 느낌 나요.
종아리가 좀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예. 확실히 제 컨디션은 아니에요. 지금 말 들었는지 몰라. 종아리 한번 만졌거든요.
네, 아, 종아리가 안 좋아요.
예.
느껴요, 느껴요. 다리 잡고 있잖아요.
BDR킴이 이제 타 선수의 종아리까지 공감 능력을 키웠네요.
아니, 저희 팀 연습 게임 왔는데 좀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네, 리듬 자체가.
BDR킴 때문에 불편한 사람들 많잖아요.
그렇죠. 예, 사이권에 앉아있는 선수들이 많이 불편하죠.
예, 그래요.
네. 네. <laughs> 뭐 어때요?
좋아요. 예.
자, 성지야 짧아요.
저는 BDR킴이 부럽지 않습니다.
한번 인용해봤어요.
네.
네.
그럼 저 부러운 사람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뭐 형수님이 부러우실 거예요. 자기 가게에 놔두고 농구하러 가네, 이렇게.
네, 그렇죠.
<laughs> 아,
아, 괜찮아요, 뭐.
예. 좋아요.
강인규, 야, 이게 보이지 않는 아이백가 있었어요.
와, 잘 봤어요. 와. 에.
이게 이런 게 영상이 좀 안 당기거든요.
에.
오른쪽으로 반대쪽을 열어놓은 다음에 원투를 0.5박자를 죽인 다음에 뺐어요.
에. 결국 2레벨까지 가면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결국 2레벨부터는 디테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저도 디테일이 없는 것 같지만 있습니다. 네.
예, 있어요. 비디알킴도 거북목 방향이 돌파 방향이라고 리포트 지금 다 나왔거든요. 비디알킴? <laughs> 아, 비디알킴
거북목 방향이.
돌파 방향이다.
네.
거북목 요새 치료한다는 썰이 있어요, 여러분. 그럼 비디알킴 키도 커지고 센터 포스트 수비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거북목 치료하면 키가 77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비디알킴이 거북목 치료하면 동호회 농구판이 달라진다.
제가 75거든요. 네.
뭐 지금 정형외과 의사분들 많이 보고 계시면은 비디알킴 네, 또 컨텐츠 촬영 좋잖아요.
네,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BDRK 벤츠 부럽다고?
예.
근데 제가 벤츠를 거의 마티즈처럼 그 차가 쓰레기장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비디알킴이 유튜버가 잘 됐는지 차에 기스가 났더라고요.
네. 네.
그건 아니요?
아, 그건 이야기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이현일, 김대영 누가 좋은 카드냐고.
아,
아, 솔직하게 해주세요.
이현이 김대영. 저는 비디알킴 스타성은 확실하시네요. 캐스팅하고 싶게.
아, 또 매니저님이랑.
아, 근데 작두님은 누구세요?
아. 아이!
제가 이현일, 김대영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현일이 형이 농구를 안 한 게 본 지가 너무 오래됐고, 예, 김대영입니다.
네. 네. 아이, 길게 엮지 말고. 네. 네, 그렇죠.
예,
저는 이걸 듣고 싶었어요.
예,
예. <laughs> 자, 뭐 내가 옆에 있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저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예, 예,
왜냐면 현일이 형이 몸싸움이 약하고 어차피 3점 야투는 비슷하고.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서운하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어차피 높다면 더 높겠죠.
네.
예. 그러니까 기용면에서 더 나을 것 같아요. 속공이나 뭐 이런 파이팅적인 부분도 그렇고.
자, 한승화 잘 속였고요. 아, 야투는 해태가 만들어내는데 들어가진 않아요. 자, 임종찬은 이제 고향 동생입니다.
아우, 비디알킴 뭐 아는 사람 많아요.
예.
팀을 10번 옮겨 다녀서 그런지.
그렇죠.
예.
그것도 등록만.
아, 등록만.
예.
와, 진짜요.
자,
좋아요. 쿠키.
최영준 감독 BDRK 누가 좋은 것 같은가요? 어그로성인 것 같은데.
아, 이건 어그로예요.
예.
예. 아, 쿠키 아쉬워요.
자, 안중원 잘 백. 오와, 황인규 스틸 좋았어요.
황인규 바로 잘 뺐습니다.
잘했어요.
자, 달렸어요.
예.
강민규. 자기가 오르겠죠.
야, 잘 줬어.
와.
야.
오늘의 양말의 주인공은 장태원일 확률이 높지 않나.
장채원이에요. 예.
야, 황인규도 진짜 잘해주네요. 아니, 옛날에는 좀 그 뭐죠? 그 좀 조급한 느낌이 들었는데.
황인규 잘해요. 제가 고등부 때 황인규 선수가 중등부였거든요.
네. 네. 네.
거기서 다 쓸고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구력도 오래된 선수라고 봐도 되겠죠.
아. 네.
지금 21대 4입니까?
네, 맞습니다.
와.
얼굴도 그 얼굴만 봤을 때 누구 닮았냐면 배정남 닮았어요.
네. 황인규 선수요?
네.
아, 귀엽게 생겼어요. 여러분, 근데 저 키에 예.
네. 하기 힘들어요. 아, 골대가 진실의 골대예요.
예.
림이 단단해요. 네.
진짜.
네.
황인규 선수 보면은 되게 인간적이고 사람 그냥 딱 보이는 그대로일 것 같아요.
네. 네.
예. 털털하고 술 먹는 거 좋아하고 아무 데서나 잘 자고 뭐 낯가림 없고.
오히려 예, 예. 예, 오히려 그런 것도 좋아해요. 저는 같이 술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그게 BDR킴이랑 또 결이 맞죠.
지역만 가까웠다면.
예.
네, 좀 약간 마이너 감성 있고.
예.
네.
BDR킴은 좀 약간 이렇게 고지식하고 그런 사람들이랑 잘 안 맞고, 예.
네. 네. 황인규 배정남 몸은 아니야.
예.
몸은 아저씨 몸인데 얼굴이 배정남 느낌이 좀 나요.
예, 예, 예. 그런 느낌이 살짝 있죠.
네, 살짝 있어요.
아, 시공을 잘못했나? 아, 저희가 우리 건축 전공이 아니어가지고.
아니, 바닥은 괜찮아요.
아, 예.
바닥은 제가 튀겨봤는데 바닥이 좀 클래식해서 그렇지.
예. 예, 넓어요. 넓어 보여요.
예.
이렇게 가슴이 탁 트이는 게.
예, 바닥은 나쁘지 않아요. 쿠션도 다 돼 있고 기본 사설체육관보단 나아요, 바닥은.
그렇죠.
네.
뭐 이렇게 해설하기도 좋고 영상 남기도 좋아 보여요.
네. 네. 단지 멀다.
예, 멀다. 너무 멀어요.
여기는 경기도가 아니다. 뭐 그런 느낌인데.
예.
와, 억울하지.
아, 이거 아쉬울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점프를 6번, 7번, 8번, 9번 하고 발 동동 구르기를 4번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저희 팀에서는 동아리 농구방 될 때는 휘두르지 말아라. 네, 제가 정신교육 시키거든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아쉽긴 하는데 장태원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
네. 집중해야 돼요.
예.
네. 이게 장태현의 단점이 파울 개수가 많아요.
예. 파울 개수가 많다.
항상 그 파울 트러블에 걸리더라고요. 3쿼터에.
근데 그냥 퇴장당하는 걸 또 본 적은 없어요.
아, 많이 봤거든요.
아, 많이 봤어요?
많이 앉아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아, 그래요?
네, 그거 덕분에. 덕분은 아니고, 예, 이제
예.
차주일이 나옵니다. 저기 부평 깡패 차주일.
부평 마계도시.
예, 예. 21대 5. 제가 부평 깡패라 그랬는데 본인이 DM이 왔어요. 저 깡패 아니라고.
예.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BDR킴 깡패라고 말해서 믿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 잘했는데 트래블링이에요. 예. 예, 룩발이 끌렸죠.
아쉽네요. 예. 뺏을, 좋아요.
또 김주현도 자신감 있게 해야 돼요. 리딩 잘하고 있지만.
쿠키요?
네.
한승환 어려워 보여요. 어려워 보여요.
어려운데 이거는 tough shot이죠 그냥. 네.
해태 진짜 어렵네요. 해태가 파란 날개랑 경기력이 이 정도 차이 나는 팀이 되었.
줄은 몰랐어요.
예, 좀 놀랍네요.
자, 테란의 황제 임요환.
와,
그러니까 지금 파란 날개가 로테이션을 조금 더 빨리 돌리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안 뛰는 선수가 3명이나 들어왔어요. 그렇다는 건 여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쵸.
아, 반달 차줄. 예, 반달이 맞겠네요.
예, 예.
예. 자, 좋아요. 와.
아, 근데 이게 점수차가 이 정도 벌어지면 사실 야투도 마음 편해서 들어갈 것도 더 잘 들어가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더 쏘고 싶은 마음도 생기잖아요.
예, 예. 빈익빈 부익부 야투라고.
네.
와, 긁었어요.
와, 수비 보세요.
예. 지금
아우, 잘했어요.
가위바위보 이길 곳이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가위바위보 이거는 유일하게 백승호 쪽이지 않나. 냉정하게.
예, 근데 백승호 선수가 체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렇죠. 차주일. 봐봐요. 지금 놀리기 시작하잖아요. 예. 저도 한마디 할까요?
네.
감독 제가 더 잘 볼 것 같아요. 최영준 감독보다.
최영준,
예, 솔직하게. 예. 저 이 한마디만 할게요. 이 한마디만 할게요.
네.
네. 네.
파란 날개 수비 타이트합니다.
어우. 차주일, 야, 차주일. 이게 놀리는 거거든요. 제가 팀 옮겨가면서 엘리트한테 7번 져가지고.
예.
예. 자, 25대 7.
아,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데요. 와, 잘 봤어요.
오, give and go 이거
위험했어요.
이거는 이제 조대 패턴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다음 번부터 돌파 못할 것 같아요.
네.
한승환 선수. 뭔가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종아리가 안 좋은 상태에서,
예. 아, 이거 부담이 크게 오거든요. 사실 2점 이상으로 어떻게 보면 더 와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공중에서 높이 뜬 다음에 오른발로 착지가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예.
개인적으로. 왜냐면 밸런스가, 농구가 상체로만 한다고 생각하지만 하체가 제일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사실.
농구는 관절을 좀 소모하는 운동이긴 해요.
네, 가는 운동이죠, 사실. 좀 이렇게 소모하는, 맞습니다.
예, 예, 예.
좋은 표현이었네요. 해태가 티어 1인 게.
그러게요.
네.
한승환이 자유투까지 놓치네요.
차주일 골밑 메이드 많이 좋아졌다. 차주일 많이 좋아졌어요. 솔직히 파란 날개여서 덜 뛰는 거지 타 팀이었으면 저희 팀원 됐어도 많이 뛰었을 것 같아요.
예. 그래 보이네요.
물론 교육은 조금 들어가겠지만.
예.
네.
오, 점수 말씀해 주세요.
네, 25대 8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아, 파란 날개가 25, 해태가 8.
<laughs> 네.
아, 여기 다 보이기 때문에.
아니 말씀을 잘하시는 분이 그렇게 말하길래 좀 당황했어요.
예, 아, 25대 8. 지금 경기력이
예.